안녕하세요. 꿈꾸는 다락방입니다. 오늘은 백영옥 작가가 쓴 빨간머리 앤이 하는 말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전환점을 돌면 어떤 것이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난 그 뒤엔 가장 좋은 것이 있다고 믿고 싶어요. 백영옥 작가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힘들 때 세계명작인 밝고 씩씩한 빨간머리 앤을 보며 이겨냈다고 합니다. 그럼 꿈꾸는 다락방과 함께 힐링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절망에서 희망을 찾아내는 아주 특별한 능력. 버킷리스트가 무엇이냐는 질문을 가끔 받는다. 인생에서 버킷리스트 같은 걸 만들지 않는 게 유일한 내 버킷리스트라고 대답하곤 했다. 버킷리스트를 갖지 않겠다는 건 하고 싶은 일을 해보지 않아서 생기는 후회 없이 살겠다는 희망이었다. 사람은 해보지 못한 일에 대한 회한을 갖는다. 하지만 해본 일에 대한 후회는 비교적 짧다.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해서는 자기 합리화를 하기 때문이다. 해본 일에 대해서라면 승화라는 위대한 치유책도 있다. 고백했다가 짝사랑마저 잃은 작가가 사랑의 고통에 대한 아름다운 연애소설을 쓴다거나 화가나 가수가 개인적인 슬픔을 불멸의 예술로 격상시키는 것 말이다. 빨간 머리 앤을 읽은 후 나는 줄곧 프린스 에드워드 섬에 가고 싶었다. 그곳이 비행기를 몇 번 갈아타고 가야 할 만큼 멀고 작고 심심한 곳이라는 얘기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가고 싶었다. 심심한 곳이란 말은 내 마음을 오히려 잡아 끌었다. 내게 심심하다는 말의 의미가 달라졌기 때문이다. 심심함은 이제 내겐 인터넷 속도가 너무 느려서 스마트폰을 보지 않아도 되는 뜻밖의 세계를 뜻한다. 정신없이 흘러가는 내 삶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걸 몸으로 경험하는 일 말이다. 그건 어쩌면 초록지붕 집에 사는 빨간머리 애니 세계로 걸어 들어가는 일처럼 보인다.
집으로 가는 사륜마차 위에서 바라본 마을의 흙이 왜 붉은지 묻는 질문에 매튜가 글쎄다 라고 말하자 앤이 매튜에게 이렇게 말한다. 앞으로 알아낼 것이 많다는 건 참 좋은 일 같아요. 만약 이것저것 다 알고 있다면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그럼 상상한 일도 없잖아요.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빨리 어른이 되고 싶던 내게 애니 말은 좀처럼 이해되지 않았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그녀의 말에 귀 기울이며 알게 된 것들이 있다. 여러 명의 아이를 돌봐야 했던 고아소녀는 자신이 처한 각박한 현실 속에서 가장 좋은 것을 상상하는 습관을 오래 간직해온 것이다. 그것이 삶을 대하는 애니 태도였다. 놀아줄 또래 친구가 없어서 깨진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에 캐시 모리스라는 이름이 가상 친구를 만들어내는 앤. 그런 애니 상상력이 내겐 늘 절망에서 희망을 찾아내는 특별한 능력처럼 느껴졌다. 그러므로 이 빨간머리 소녀는 약속된 시간을 넘겨 늦게 도착한 초록지붕집이 매튜 아저씨에게 이렇게 말할 줄 안다. 나오시지 않는 이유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저씨가 데리러 오지 않으면 오늘 밤은 저 큰 벚나무 위에 올라가서 밤을 새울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마치 대리석으로 만든 널찍한 방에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한 그루의 평범한 벚나무를 아늑한 자기만의 방으로 멋지게 바꿀 줄 아는 앤은 사랑스럽다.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운 앤이 그 말을 주머니 속에 넣고 다니고 싶다. 기다리고 고대하는 일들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는 게 실제 우리의 하루다. 하지만 그럴 때 애니 말을 꺼내보면 알게 되는 게 있다. 희망이란 말은 희망 속에 있지 않다는 걸. 희망은 절망 속에서 피는 꽃이라는 걸. 그 꽃에 이름이 있다면 그 이름은 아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거라고. 삶은 편도야, 앤.
이런 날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행복하지 않니? 처음 학교에 가는 길, 앤은 프린스 에드워드 섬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며 다이애나에게 이렇게 외친다. 앤이 눈가에 스치는 모든 사물 위에는 행복이 방울방울이다. 앤은 행복한 사람이다. 그녀에겐 행복을 그려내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앤은 끝없는 사막 속에서도 오아시스를 상상하며 눈앞이 모래바람을 지나가는 것이라 생각하는 사람이다. 내가 앤을 오래도록 사랑한 것도 남자아이가 아니란 이유로 고아원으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 최악의 순간에도 길가에 핀 꽃이 아름답다고 말할 줄 아는 그녀의 행복 재능 때문이다. 세상 모든 행복은 백 명의 세계적 행복학 권위자들이 천 개의 단어로 말한 행복에 관한 책이다. 이 프로젝트를 위해 저자는 세계 행복 데이터베이스 웹사이트에 수록된 팔천여 건의 논문을 검토하고 전 세계 오십 개국 백 명의 심리학자, 사회학자, 경제학자, 정치학자들에게 행복이란 어떻게 측정할 수 있는가를 물었다. 이 책에는 행복 설정값이란 말이 자주 등장한다. 행복 설정값이란 고유한 행복의 기본 수준으로 어떤 사람이 큰 좌절을 겪든 크게 성공하든 결국 행복지수가 처음의 설정값으로 되돌아가는 탄력성을 말한다. 영화 비포 선셋을 보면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가 등장한다. 사고 때문에 비록 다리 하나를 쓸 수 없다고 해도 낙천적인 사람이라면 낙천적인 장애인이 된다는 이야기. 우선 좀 우울한 얘기부터 하면 행복의 오십 퍼센트는 유전적 설정값에 의해 결정된다. 이 말은 환경에 따라 결정되는 건 겨우 십 퍼센트 정도이고 행복감을 느끼는 능력이 오십 퍼센트는 운 좋게 타고난다는 것이다. 뭔가 억울하지 않은가? 하지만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자신에게 달려있다고 하니 포기는 이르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에는 반드시 연습이 필요하다는 게 학자들의 주장이다.
메디슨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스스로 동정심을 키울 수 있다. 연민을 갖고 배려 깊은 행동을 하면 할수록 두뇌의 활동이 활성화된다는 것이다. 이 말은 동정심도 훈련할 수 있으며 무력감이나 슬픈 감정 역시 배울 수 있다는 얘기다. 감정을 학습한다는 말은 대체 무슨 뜻일까? 인간의 행동 중 일부는 감정 없이, 의식적인 목적 없이, 자아와 목표 사이 진정한 동화 없이 그저 습관처럼 이루어진다. 의미 없는 행동은 우리를 행복으로 이끌지 않는다. 이와 반대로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진심을 갖고 행동할 때 행복을 경험하고 감각을 깨울 수 있다. 이런저런 행복학 관련 책들을 읽다가 내가 느낀 중요한 사실이 있다. 그것은 나 자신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라는 것이다. 우리는 자신의 직업적 성공, 발전적 진화, 자아 성장에 과도하게 관심이 큰 탓에 나 이외의 다른 사람과의 진정한 관계에 투자하는 시간을 낭비라고 생각하는 문화 속에 살고 있다. 심지어 잠 역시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면서 말이다. 하지만 행복지수가 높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내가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에서 공감을 구축해낸 사람들이다. 이것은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도 증명되고 있다. 타인과의 관계보다 깊은 관계를 위해 투자하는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니다. 또 조사 결과 결혼한 사람들이 미혼보다 행복지수가 높게 나왔다. 외향적인 사람이 내향적인 사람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의 행복감을 경험한다는 것도 입증되었다. 흔히 젊은이가 노인보다 행복할 것이라고 믿지만 통계는 전혀 다른 사실을 말하고 있다. 나이와 행복의 관계를 조사하면 늘 육십에서 칠십 대 노인들이 더 행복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온다. 왜 노인들이 감정을 잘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살면서 좋은 일, 나쁜 일을 모두 겪었다. 좋은 소식을 들어도 지나치게 요란 떨지 않고 불행한 일이 일어나도 모든 것이 지나가리라는 말을 되새기며 기다릴 줄 안다.
살아갈 시간이 십 년밖에 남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되면 그 사람이 시간 시야는 확실히 좁아진다. 노인들이 행복한 건 그 때문이다. 시간 시야가 좁아진다는 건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은 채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간다는 뜻이다. 과거와 미래에서 자유로워지면 자신에게 주어진 이 순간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된다. 공원에 가득 핀 목련을 보면서 다음날 해야 할 집안일을 걱정하는 일이 줄어드는 것이다. 노인들은 공원에 핀 저 꽃이 얼마나 빨리 시들고 지는지 수없이 보았을 것이다. 피어나는 꽃을 보면서 그들은 어쩌면 젊은 시절과는 다른 교훈을 얻었을지도 모른다. 꽃이 보여주는 건 아름다움 자체가 아니라 아름다움은 그토록 빠르게 사라진다는 사실이라는 것 말이다. 그러니 더 말할 것도 없다. 이 순간을 지금 만끽해야 한다. 우연을 기다리는 힘. 누구에게나 빨간 머리가 존재한다. 어떤 사람에게 그것은 평균 이하의 작은 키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겐 별 모양의 화상 자국일 수도, 어린 나이에 쓰게 된 두꺼운 난시교정용 안경이나 유난히 뚱뚱한 몸일 수도 있다. 우리는 그것을 콤플렉스라고 부른다. 하지만 콤플렉스가 외모만을 뜻하지는 않는다. 초록지붕 집이 매튜 커스버트의 빨간 머리는 낯선 사람들, 특히 여자 앞에 서면 자꾸 작아지는 대인 공포증이다. 그는 낯선 사람이 나타나면 허둥지둥 숨기부터 하는 남자다. 내 어릴 적 빨강머리는 무엇이었을까? 닮지 않았으면 싶은 콤플렉스가 자식에게 유전됐을 때 부모는 그걸 콕 집어 말할 때가 있다. 내 경우에는 아빠가 대학에만 가면 코 수술을 시켜주겠다고 호언장담하면서부터 코에 대한 콤플렉스가 생겼다. 그 전까지는 나는 내 코가 납작한지도 몰랐다. 코가 납작하다고 생각하니 자꾸 만지작거리는 버릇이 생겼고 코를 만지려고 하다 보니 손톱이 성가셔 손톱을 물어뜯기 시작했다.
내 경우 안 좋은 버릇이 창세기는 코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우리 집에는 철딱서니라곤 하나 없는 어린 삼촌들이 세 명이나 같이 살았는데 그중 가장 콧대 높은 외삼촌은 잠자는 내 코에 빨래집게를 꽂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다. 사람을 보면 일단 코부터 쳐다보는 버릇은 그때부터 시작됐다. 낮은 코는 내 유년 시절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 그런데 자라면서 기이한 일이 생겼다. 신기하게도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가면서부터 조금씩 내 코가 높아지기 시작한 것이다. 물론 여전히 내 코가 높은 건 아니다. 하지만 나는 어느 날부터 그냥 적당히 낮은 내 코를 인정하게 됐다. 심지어 제법 귀엽단 소리까지 들었다. 빨리 달리거나 고개를 숙이고 오래 책을 읽으면 어김없이 낮은 코에 걸린 안경이 조금씩 밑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말이다. 그러다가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깨달았다. 누구도 내 코를 관심있게 바라보지 않는다는 것. 말하자면 내 콤플렉스는 내 눈에만 유독 도드라져 보이는 것이었다. 그 옛날 언니가 울고 있는 내 등을 쓸어주며 다 지나간다고 말했을 때 나는 그 뜻을 알지 못했다. 우연을 기다리는 힘, 시간을 견디는 힘, 열한 살 애는 아직 이해하지 못했을 이야기다. 물론 내 코가 기적처럼 높아지지는 않았다. 제 아무리 기다려도 애니 빨간 머리가 눈부신 금발머리가 될 리는 없다. 하지만 아이러니한 건 빨간 머리가 싫어서 아줌마 몰래 검은색 염색약을 머리에 발랐던 애니 온통 초록색으로 변한 머리카락을 본 후 절규하듯 외치는 말이다. 전 이제까지 빨간 머리가 세상에서 최악이라고 생각했어요. 머리카락이 초록색이 되고 나서야 앤은 자신이 빨강머리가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았다는 걸 깨닫는다. 시간이 우리에게 선물하는 건 이런저런 일을 겪으며 똑같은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게 하는 힘 아닐까?
시간은 느리지만 결국 잎을 키우고 꽃을 피우고 나무를 자라게 한다. 나는 그것이 시간이 하는 일이라 믿는다. 시간이야말로 우리의 강팍한 마음을 조금씩 너그럽고 상냥하게 키운다고 말이다. 그러니까 내 말은 거울을 보며 어느 날 당신도 이렇게 중얼거릴지도 모른다. 아, 정말 좋다까지는 아니어도 그럭저럭 이 정도도 나쁘지 않아. 우리는 생각보다 불행에 강하다. 이천십사 년 여름부터 이천십오 년 봄까지 꽤 긴 소설이 연재가 막 끝난 후라 나는 탈진 상태였다. 우스갯소리처럼 나는 그것을 망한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부르곤 했는데 연재를 끝내며 같은 글을 쓰고 나니 정말 그것은 망한 사람들의 이야기였다. 사랑에 망하고 직업에 망하고 결혼에 망하고 전부 망한 사람 이야기지 뭐. 누구 한 명 자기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 없이 전부 다 망한 슬픈 사람들 이야기야. 친구를 만나 농담처럼 한 얘기였다. 그러나 집으로 가는 내내 내가 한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었다. 그것이 곧 이천십사 년을 견뎌야 했던 내 암울한 내면 풍경과 다르지 않다는 걸 깨달았다. 희망으로 희망을 말할 수 없는 시절을 산다는 건 어떤 일일까? 사랑을 사랑으로 말할 수 없다면 그것이 맨 앞에는 어떤 단어들이 놓여야 하는 걸까? 그때 내가 발견한 것은 기쁨이 아니라 슬픔, 고통, 고독과 같은 단어들이었다. 누군가의 죽음이 사건처럼 벌어지고 그것이 먼 사람이었다가 가까운 사람으로 되돌아오는 모든 과정이 원근법이 사라진 풍경처럼 내겐 낯설고 두려웠다. 그런 두려움 속에서 글을 쓴다는 건 역시 쉽지 않았다. 나야말로 그냥 망한 것이나 다름없었다. 나는 초고를 밀어내듯 매일 연재를 했다. 소설을 쓴다는 건 이미 헤어진 연인을 한 번 더 사랑하는 일에 가까워서 내면은 더 황량해졌다.
연재를 끝내고 빨간 머리 앤과 관련된 책을 쓰기로 결심한 후 다카하타 이사오의 빨간 머리 앤 오십 부작을 다시 보기 시작했다. 침대에 독서대를 설치해 노트북을 꽂고 베개 서너 개를 포개어 놓은 후 반 누운 상태로 맥주를 마시면서 말이다. 살다 보면 나도 까맣게 잊고 있던 일을 옆에 있던 누군가 기억할 때가 있는데 그날 H가 내게 이런 말을 했다. 회사 다닐 때 야근하고 돌아오면 넌 가끔 멍하게 그걸 보고 있었어. 피곤할 텐데 그만 자라고 말해도 괜찮다고 하면서 말이야. 새벽에 한두 편씩 보고 잠들었잖아. 조금 편해진 얼굴로. 누구에게나 힘든 시간이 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의 싸움보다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가장 힘들다고 말하지만 정말 그런 걸까? 회사 한 십 년 차쯤 나는 지옥, 그것은 타인이다 라는 사르트르의 말을 온몸으로 절감하고 있었다. 힘들었던 어느 날인가 나는 멍하게 애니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 너무 미운 사람들과 억울한 상황들과 다음날 벌어질 일들을 생각하면 나 홀로 마시는 심야의 맥주 맛은 쓰기만 했다. 앤은 마릴라와 매튜가 원하던 남자아이가 아니어서 파양을 당하기 직전까지 몰린다. 꿈꾸던 초록지붕 집이 아이가 아니라 달아나고 싶었던 고아원으로 되돌아가게 된 것이다. 그러나 이보다 더 절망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앤은 말한다. 전 이 드라이브를 마음껏 즐기기로 작정했어요. 즐기겠다고 결심만 하면 대개 언제든지 그렇게 즐길 수가 있어요. 그것은 앤이 마릴라에게 한 말이 아니라 힘들어하던 내게 다독여준 말 같았다. 돌이켜보면 걱정했던 일들은 걱정만큼 실제 일어나지 않았다. 늘 사표 전야 같았던 날들이었지만 그런대로 그날은 제법 오래 이어져 나는 그 후로도 한동안 회사에 다닐 수 있었다. 내일 벌어질 일을 미리 걱정하지 않고 불어오는 바람을 느끼며 봄이 왔음을 알아차리는 능력. 현자들은 그것을 현재를 살아내는 능력, 즉 까르페디엠이라고 불렀다.
H가 언제나 지나가듯 내게 말했었다. 행복은 지속적인 감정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행복해지는 방법은 큰 행복이 아니라 작은 행복을 자주 느끼는 것이라고.